말도 안 되는 경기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은 프로토스를 왜 시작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하드코어 zealot rush가
Upgrade complete.
때는 천일일 시즌 사 라운드 초반, 선수층은 탄탄하지만 제 몫을 해줘야 할 선수들의 부진으로 사 라운드 초반까지도 육 위에 머물러 있는 STX SouL과 이 라운드까지 역대급 활약을 펼치며 칠 승 십일 패로 팔 위까지 올라섰지만 위너스리그에서의 구전 전패를 포함 십일 연패의 수렁에 빠지며 다시 최하위로 추락한 공군 에이스가 만났습니다. 일 세트에서는 공군의 변형태가 승리하며 세트스코어 일 대 영인 상황에서 에스티엑스의 이 세트 주자로 출전한 김구현 선수는 육룡의 대부분이 부진에 빠져있던 이천십 년에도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며 토스 원탑론까지 거론됐지만 이천십 년 하반기부터 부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천일일 시즌 사 라운드 초반까지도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십사 승 십오 패를 기록 중이었지만 그동안의 부진을 털어내려는 듯 이, 삼, 사 세트에서 모두 승리하며 올킬을 눈앞에 둔 채 공군의 마지막 주자 손석희 선수를 불러냅니다. 송병구와 허영무에게 주전 경쟁에서 밀린 채 공구일공 시즌 후반 공군에 입대한 손석희 선수. 천일일 시즌부터 공군 에이스 소속으로 프로리그에 출전하기 시작하여 사 라운드 초반까지 김경모의 뒤를 이어 구 승 십이 패로 나쁘지 않은 성적을 유지하던 중 에스티엑스와의 경기에서 오 세트에 출전하여 올킬을 눈앞에 둔 김구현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두 선수의 경기 함께 보시죠.
오 세트 경기 아즈텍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여덟 시에 손석희 선수의 진영입니다. 공군 에이스의 손석희 선수는 여덟 시고요. 이에 맞서는 김구현 선수 열두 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펀치를 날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기회를 줄 필요 없거든요.
자, 이 역전의 그 여지조차 보여줘서는 안 돼요.
네. 네, 현재까지는 똑같습니다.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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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
이 게이트 대 삼 게이트 대 삼 게이트.
똑같아요.
야, 자, 이거까지
똑같아요.
<laughs>
삼,
똑같네요.
야.
삼 게이트, 게이트 하나.
와.
자, 자, pylon.
야, 이게 진짜.
예.
게이트 하나 뭐 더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니고 모두 다 삼
와.
똑같습니다.
게이트. 여기 사 게이트!
아, 사 게이트
와!
probe 조절 더 일찍 들어갔거든요,
손석희.
안 돼.
손석희 선수가.
아니, 뭐 로보틱스 먼저 올리는 그런 빌드를 같이 하는 선수는 많았는데
예.
네.
이렇게 <laughs> 때를 이렇게 똑같이 건설하기는
예.
그렇습니다.
그래야 사 게이트 돌릴 수 있거든요.
예, 삼 게이트보다 사 게이트가 낫거든요. 원 스타보다 투 스타가 낫고 원팩보다 투팩이 낫듯이,
그렇죠.
먼저 맞았어요.
예, 게다가 또 먼저 맞은 데다가 쓰리 게이트는 또 사 게이트의 물량을 당해내지 못하는, 예, 이런 그 상황이, 물론 뭐 저 진짜 엉뚱하게 싸우면
어,
어이구.
모르겠습니다만, 진짜 엉뚱하게 싸우면,
어, 네, 추가가 되거든요. 김구현 병력 추가돼요.
아이고, 아이고.
진짜 엉뚱하게 싸우면 몰라도,
어? 네, 병력도 추가가 되는 김구현, 손석희도 추가.
자, 두 기가 더 왔어요. 손석희도 왔어요.
자,
근데 질럿이
자, 이렇게.
zealot이 살았어요. dragoon
아이고.
살았어요.
숫자 똑같고,
예.
잘, 잘 싸워야 되거든요. 컨트롤 해주면서.
네, 같은 숫자가 줄어들었을 때는 손석희가 좋거든요.
아,
네. 자, 여기서 하나 잡아먹고.
자, 손석희 선수
예.
자, 잡아먹고요.
컨트롤의 여지가, 예, 컨트롤의 여지가 더 많아요, 손석희 선수가.
컨트롤, 컨트롤.
그럼 질, 네.
네, 이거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이거 다 잡을 수 있어요, 손석희가.
예.
아, 지금 분명히 잠깐 dragoon 멈춰서서, 아, 나보다 게이트 많네, 이 생각했을 겁니다.
<laughs> 예.
예.
자, 쓰리 게이트고 여기 아둔
예.
그러니까 나보다 게이트
바로 올려요.
아.
많네 생각하니까 아둔 대 아둔.
야! <laughs> 똑같아요.
아둔도 또 아둔이에요.
예.
똑같아요. 야.
근데 일단은 손석희 선수가 예, 사 게이트로 이득을 봤어요.
갑니다.
방어막이 그리고 있어요.
네.
왜냐면 언덕 위에서 진을 칠 거기 때문에 언덕 위에서 진을 치면 방어막이 생기기 때문에 다크가 같은 타이밍에 뛰쳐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dragoon을 썰고 나가야 됩니다.
예.
어, 예, 무리야, 그렇죠.
들어가서 죽을 필요 없어요.
무...
언덕 위에서 어차피 다크로 체제를 변환했으면 언덕을 잡아야지 들어가서 괜히 probe 비비기에 또 dragoon에 죽을 필요 없죠.
네.
예.
그 이후 플레이에 신경을 써야 돼. 이미 이득 봤어요, 손석희는요.
네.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병력을 꽤 잡았고, 자, 준비하는, 아, 예, 다크 준비하는 김구현 선수인데요.
포지. 네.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를 하면 딱 하나의 약점이 있는데 그게 이제 다크인데. 어? 왜?
예.
자, zealot도 나오고 zealot도 지금
왜? 어.
zealot까지 나오고 병력 꽤 뽑아요.
네.
예, 가스를 세이브해야 되기 때문에 zealot을 어, 뽑은 건데 zealot을 또 다수 보여주면은 어, 가스 딴 데서 썼구나 이런 생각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one zealot만 지금 바깥쪽에 나와 있고 포지.
와, 예, 포지.
예, 포지까지 올립니다.
예.
예, 여기 포지가 인, 없네요, 김구현은.
예. 자, 여기는 그냥 Templar Archive.
네. 하나의 약점이군요.
네.
Dark Templar robotics가 늦기 때문에 Dark Templar의 약점이 있는 건데 손석희는 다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사 게이트째 올라갔어요.
어, 게이트 더 늘리고요.
네.
사 게이트째 올라가, 포지가 올라갈 거면 지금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자, 이제 Templar Archive 완성이 되면은
야.
다크로 밀어내고 멀티할 생각에 다크로 밀어내고 멀티할 생각에 포지를 늦게 짓는다 이러면은 그냥 끝나는 겁니다.
다크 와요.
게임 세트이에요.
예.
네.
언덕을 찾고 있어가지고 지금 김구현이 올라오기도 힘들고요.
분명히, 네, 분명히.
포지 지금 올라가야 됩니다. 탐다크 지금 뛰쳐나왔는데요.
예, 다크.
네.
네, 이건 손석희 선수가 일단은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야, 비벼요, 비벼요.
비벼.
그냥
예,
최대한 늦게 나오게.
네, 최대한 늦게 나오게.
이유가 중요합니다.
그냥 좁은 길목 막아내고 여기 캐논 건설하고 이러면은 막힙니다. 여기 포지, 예, 로보틱스가
아,
예, 로보틱스
이제
이거야.
올리고 있는데 이게 들어가 버리면요.
로보틱스!
들어가 버리면요.
로보틱스 언제 완성되고 로, observatory 언제 생, 어, 짓고 그 다음에 옵저버 언제 생산합니까?
어? 다크 한 개를 남겼어요, 김구현 선수가.
예, 입구 막으려고 하는 건가요?
예, 예, 예,
킬이라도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입구, 입구. 예,
예.
예, 막아야 돼요.
입구 막네요, 입구. 자, 예, 언제 하냐 그랬더니 지금 저렇게
자, 이런 플레이는 괜찮네요, 김구현 선수가.
예.
하려고 그러네요.
네.
<laughs> 자, 세 개 뽑아가지고.
네.
하나 맞고.
자, 서로니 막고 있어요, 여기.
네.
이렇게 됐으면 먼저 멀티를 빨리 안 쳐야죠, 손석희 선수가. 예.
네, 멀티를 안 쳐야 됩니다. 다크로 여기는 막았고요.
자, 다크 한 개로 지금 막았는데.
어차피 옵저버가 나와야, 어, 예, 옵저버가 나와야 멀티를 할 수 있는 좋은 김구현 선수입니다.
오우.
네, 자, 비벼서, 자, 비벼서, 자, 야,
어! 아, 들어갔어요! 비벼 들어갔어요!
나와야 멀티를 할 수 있는 좋은 김구현 선수입니다. 네, 자 비벼서, 자 비벼서, 자 비벼 들어갔어요. 야, 비벼서.
아, 이게 다 쓸리겠는데요?
네, 로보틱스,
오, 이게!
야, 이게 또 이렇게 들어가지나요?
야, 양쪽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서 합치려다가 풀어버린 겁니다.
아니, 이게!
무로 이동해버린 거예요.
예.
와, 이거
네.
자,
대박이네요, 진짜.
와, 이걸 또 이렇게 들어가나?
대박. 네.
이게 정말 찬란해서 진짜 하기 시, 어려운 컨트롤인데, 이야, 이야, 진짜.
예.
야, 양쪽으로 이렇게 딱, 예,
네, 김구현도
와, 이걸 또 이렇게 들어가나요?
스들이 공간을 잡아서,
어이가 없을 것 같아요. 김구현도 지금 웃고 있습니다.
야, 이게 저 어떻게 이렇게 되나?
네.
자, 넥서스가 지금 깨지고.
야, 이러면 완벽하게 지금은 썰렸죠.
예.
observer가 observatory가 지어졌는데 넥서스가 날아가고 상대방은 지금 입구 쪽에다가 캐논
와,
와, 이걸 또.
라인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와 진짜.
자, 여기도 게이트도 있고 캐논까지 있어가지고
다크 한 차례 찍으면 그냥 막히는 거예요. 그냥 또 막히겠네요.
볼 수가 없어요. 와, 이쪽으로 들어가 버리네요.
아, 이거 이거 우격다짐으로 찔러 넣지만은 일단 본진이 날아간 김구현이라 더 이상 뒤가 없습니다.
네, 넥서스가 깨져서 이 자원줄이 없습니다.
네.
이 병력이 마지막 병력이에요.
네.
네.
아,
자, 캐논 지어주고 있고.
야, 손선, 아, 손석희 선수의 진짜 그 컨트롤. 다크가 비집고 들어가는, 위아래로 비집고 들어가는 그 컨트롤을 김구현 선수가 끝내버렸습니다.
예, 이게 뭐 다크만 나와도 충분히 제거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예. 그렇죠. 수비 라인도 여기도 지금 예, 뚫렸네요.
옵저버.
근데 수비 라인이 지금 뚫려서 자, 예.
이제 완전히, 네, 완전히 끝내야 돼요. 완전히.
예.
예, 완전히 지금 엘리를 시켜야 되는 예, 이런 상황인데 다크 나올 거거든요.
지금 나는, 그쵸. 네, observer가, 네, observer가 하나가 김구현 선수가 있거든요.
자, 상대는 옵저버 있어도
네.
똑같은 데미지를 완전히 줘야 됩니다. 완전히 끝내야 돼요.
네, 완전히 줘야 돼요. 완전히 지상 병력을 다크로, 다크 화력으로 다 썰어버려야 돼요.
다크.
옵저버가 와서 보든 말든
아,
옵저버 왔어요.
다크 화력으로 다 썰어버려야 돼요.
결국 지금 자원 채취가 되고 있는 손석희는 아직도 게이트웨이가 돌아갑니다. 어떻게 됐든 이 병력만 죽여주면 돼요.
네, 뭐 dragoon만 한
네,
네,
타이밍 좀.
캐논도 있어요. 캐논도.
네, 캐논이라도 먼저 깨고 다크가 캐논, 아,
어,
자, 다크 잡아내고.
아래쪽에, 네, 아래쪽에. 아, 이거 캐논이라도 먼저, 아, 네, 지어지네요.
야 이거? 야, 캐논이라도 지어야 돼요.
네, 캐논 지어지고 그 다음에 그 게이트웨이가 돌아가면은 다크가 또 두 개 또 나왔거든요.
예, 다크 들어가요. 다크 들어가서 자,
네,
아,
갉아먹고요.
아,
네.
아, 여기.
방법은 하나였어요. 그냥 병력을 쭉 들어가서 캐논 다 깨고 dark templar가, 김구현 선수 dark templar가 손석희에게 정리. 어차피 손석희도 지금 로보틱스가 없잖아요.
예.
그런 상황을 노려볼만 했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습니다.
자, 여기 있는 병력들을 자, 제거를 하고 있는 손석희 선수예요.
아, 네. 캐논 하나 더 올리고 로보틱스 지으면은 됩니다.
네, 지지.
네.
제제 손석희의 승리. 이 다크가 들어가면서 막힌 다크를 비집고 들어가면서 승리를 이렇게 만들어내.